우리가 함께 읽은 오늘 말씀은요, 이 맥락이 어떤 배경이냐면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있을 일에 관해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아기 예수로 이 땅에 처음 오셨고요. 십자가와 또 장사 지내고 부활하신 다음에 승천하시고 우리 주님이 하나님 아버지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고 마지막 때에 다시 오리라 약속하셨거든요. 다시 오신다. 그래서 그때를 재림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그 재림의 때에 어떤 일이 있을까? 오늘 말씀이 이 내용에 대해서 다루고 있어요. 오늘은 여러분 이렇게 고난주간 또 성찬식을 행하면서 이 성찬의 상을 우리가 대할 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성찬식을 행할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는데, 이 기념한다고 하는 말이 바로 예수님을 기억하고 주님이 오실 때까지 이 성찬식을 행하며 우리 주님의 사역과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를 늘 기념하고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1장 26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다. 여러분, 이 성찬을 하면서 꼭 기억할 것이 뭐냐면요, 예수님 다시 오신다. 우리 주님이 다시 오셔서 회복하시고 구원의 역사를 완성하시고 우리에게 약속하셨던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그날에 완전히 드러내시고 우리 가운데 이루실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성찬식에 참여하면서요, 다시 오실 예수님을 우리가 딱 기억하고 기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장사되어 부활 승천하시고 다시 오신다. 이 약속이요, 성경 중에서 제일 많이 예수님의 재림의 때에 일어날 징표와 표적들에 대해서 제일 많이 언급하고 있는 성경이 마태복음 24장이에요. 마태복음 24장을 보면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있을 징조, 표적들, 그런 일들이 뭐가 있는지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러나 이 중에서 우리 주님이 한 가지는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그 마지막 예수님이 다시 오실 재림의 때 있을 표적들, 징표들이 얼마나 많은지 알려주시면서도 딱 하나는 우리 예수님이 알려주시지 않았어요. 그 날과 그 때는 모른다라는 거예요. 천사도 모르고 아들이신 예수님도 모르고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 아신다 그랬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은 오해하면 안 돼요. 예수님이 여러분 하나님이십니까? 아니십니까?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한 말씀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날과 그때를 모를 수가 없어요. 삼위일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신 실체로서의 예수님은 그날과 그때를 아시지만 아들로서 위격으로 인성을 가지신 아들로서 예수님은 그날과 그때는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 아십니다 하면서 겸손의 표현으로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아들로서는 모든 것이 아버지에게 있습니다. 그날과 그때도 오직 아버지만 아십니다. 이걸 표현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말씀에 이 말씀을 딱 우리가 안다면요, 여러분 우리가 이단들, 사이비들에게 속지 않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진리를 하나 깨달을 수 있어요. 여러분, 종말의 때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그 날은 아무도 몰라요. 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 천사들도 모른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제가 군대 갔을 때 1992년에 저 대전에 이장림이라고 하는 목사가 나타나가지고요. 야, 다미 선교회를 만들었어요. 다미가 뭐냐면 다가올 미래를 대비하라. 다미 선교회. 그래가지고 1992년 10월 26일 날 예수님이 오신다. 그래가지고 전국에 돌아다니면서 이 사람들이 막 전도했어요. 그래가지고 여러분 예수님 오시면 다 망하니까 심판받지 않도록 예수님께로 와라. 재산 이거 필요 없다. 다 팔고 다미 선교회 와야 된다. 그때 제가 군대에 있었어요. 군대. 그래가지고 그때 예수님 오시면 어떡하나 군대에서 내가 걱정했었거든요.
근데 오늘 말씀을 제가 그때 조금 더 잘 깨달았으면 그 이단이구나 분명히 알았을 거예요. 예수님 다시 오시는 그날과 그때는 천사도 모른다고 했는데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 아신다고 그랬는데, 여러분 누가 사람이 몇 날 며칠 몇 시에 예수님 다시 오신다 하면 그거 뭡니까? 이단이에요. 잘못된 거예요. 여러분 지금도 있어요. 누가 어느 날 언제 예수님이 다시 오시니까 다 피지로 도망갑시다 그러면서 여러분 유혹하는 이단들도 있어요. 피지, 진짜 남태평양의 피지로 그 교회 사람들 다 집 팔고 논 팔아가지고 거기로 지금 피신 갔어. 여러분 모르세요? 그 피지가 그 피지가 아닌데 피신하는 곳으로 피지로 갔다니까요. 이단들이. 정말 재밌어요. 피지로 예수님 다시 오시면 종말의 때니까 다 이사 갑시다. 이단입니다. 이단. 여러분 다 재산 팔아서 헌금하라고 그러고요. 그 이단들이 다 이제 심판의 때가 왔으니까 우리 교회로 오시오. 절대 가면 안 돼요. 이단의 이단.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른다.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이 분명히 다시 오시는데 그날과 그때는 정확히 알 수 없다면 우리가 여러분 어떻게 그날을 예비하고 그 예수님 다시 오실 그 영광의 날을 우리가 기다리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성경적으로 주님 오실 날을 준비할 수 있을까요? 오늘 성경에서 이거를 알려주고 계세요. 여러분 오늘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42절에 나와요. 42절. 우리 다 같이 42절을 함께 읽습니다. 42절 시작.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어느 날에. 아멘. 뭐라고 말씀해요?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깨어 있으라. 여러분 목소리가 깨어 있는 목소리가 아니야. 지금 보니까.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깨어 있으라. 여러분 예수님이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시면요, 세상은 종말이지만 하나님의 교회와 신자들에게는요 영광의 날이고 승리의 날이고 회복의 날이고 완성의 날이에요. 그런데 그 날을 몰라요, 정확히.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준비해야 되냐면 깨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깨어 있어야 돼.
여러분, 오늘 설교 주제가 이거예요. 이 거룩한 성찬에 참여하고 우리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억하는 이 순간 내가 깨어서 신앙생활해야 되는데 어떻게 깨어 있어야 되나? 여러분, 지금 예수님이 이 마태복음 24장에서 말씀하신 주님 다시 오실 때 징조와 표적을 세상을 보면은요, 정말 우리 주님이 곧 오실 것 같아요. 처처에 기근이 있고 처처에 전쟁이 있고, 여러분 이런 사실들이요, 재앙이 있다라고 했는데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온 세상에 그런 모습이 막 일어나고 있잖아요. 전염병이 횡행하고, 여러분 언제 우리가 사스나 메르스 이런 코로나 이런 전염병 들어보지도 못했는데요, 이 질병이 막 우리 주변에 이렇게 가까이 있는 것을 보면 주님 오실 때가 정말 가까운 거예요. 그런데 그날과 그때를 모름으로 깨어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 우리가 어디에 깨어 있어야 될까요? 무엇하는 일에 깨어 있어야 될까요? 첫 번째는 여러분 바로 다른 게 아니에요. 기도하는 일에 깨어 있어야 돼요. 기도하는 일. 여러분 깨어 있으라고 하니까요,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요즘 세상이 이렇게 살기 좋은 나라, 응? 살기 좋은 국가, 기술도 좋은데 무슨 종말 이야기를 그렇게 하느냐고. 예수님 재림 이야기할 필요가 지금 있냐고. 조금 더 재밌게 살고 놀고 잘 지내다가 한국에 막 축제도 막 수백 개 수천 개 있는데 축제도 좀 많이 돌아다녀보고, 해외여행, 나 동유럽 못 가봤어, 해외여행도 좀 가보고 이따가 나중에 예수님 오시면 좋겠다고. AI 논문도 막 써내고. 여러분 지금 이 시대의 문명과 기술이요, 인류 유사 이래 아주 최고 수준이에요. 너무 살기가 좋아요. 그런데 이때 재림의 예수, 심판의 주님 이야기하지 말고 목사님 좀 나중으로 미루세요. 그냥 저 이렇게 좀 잠자고 있을게요. 여러분 아니라는 거예요. 깨어나야 돼요. 깨어나야 돼요. 그런데 첫 번째가 뭐냐? 기도에 깨어나라는 거예요. 기도. 주님이 언제 다시 오실지 모르니 종들이 잠자고 있으면 안 돼요. 깨어서 주님이 오실 때를 기다리고 있어야지요. 깨어서 집을 지키고 준비하고 있어야 됩니다. 깨어있다 이 말은 뭐냐면 준비하라 이 말이에요. 준비하라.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깨어있으라.
준비하라. 같은 말이에요. 같은 말. 잠언 6장 9절 이하에 보면 여러분 이런 말씀이 있어요. 게으른 자여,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 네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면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좀 더 자자, 좀 더 눕자, 좀 더 잠을 자자 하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잠자고 있으면 망해요. 여러분, 지금은 잠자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졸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지금 설교를 들으면서도 졸고 있는 사람은 여러분 깨어나세요. 깨어나. 여러분, 파수꾼이 졸고 있으면 그 성이 어떻게 돼요? 망하는 거죠. 그 성이 무너지는 거예요. 그러므로 잠잘 것이 아니라 지금은 깨어서 기도할 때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영적인 파수꾼이에요. 영적 파수꾼. 그래서 기도하며 예수님이 언제 오시든지 주님 환영합니다. 재림의 예수님을 기도하며 깨어 기다려야지요. 여러분, 지금 세상을 보세요. 전쟁, 기근, 환경 재앙, 경제 위기가요. 여러분 잘 모르셔서 그러는데 여러분이 알고 느끼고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심각해요. 이슬람의 위협, 차별금지법을 위장한 동성애 지지법이 지금 거의 만들어져 가고 있어요. 동성애 남자들끼리 살고 있는데 가족으로 똑같은 의료보험증 쓰게 해달라고 법원에서 판결을 했는데 이겼어요, 그 사람들이. 이게 말이 돼요, 여러분? 남자와 남자가 사는데 부부라고 가족이니까 의료보험증 같이 쓰게 해달라고. 우리 대한민국 법원에서 이걸 허락했어요, 여러분. 시대가 여러분 그냥 잠자고 있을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 나라 대한민국 여러분 대통령이 정부 여당이 하는 일을 보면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잠자고 있을 때예요, 지금? 우리 대한민국을 일본에다가 지금 갖다가 팔아먹고 있는 것 비슷한 느낌이 들어요. 엊그저께요, 일본 초등학교 교과서에 독도 관련 이 어린아이들에게 가르치는데요, 거기다 거짓말을 써놨어요. 한 70년 전부터 대한민국이 독도 일본 땅을 불법으로 지금 점거하고 있대요.
아니, 코 흘리게 어린아이들에게 이 가짜 거짓말을 지금 일본 정부가 가르치고 있는데 대한민국 지금 아무 말도 못하고 있어요. 아니, 이게 지금 말이나 되는 거예요. 환경오염. 여러분, 대한민국의 출생률이요, 두 남자 여자가 결혼해서 애를 낳는데요, 0.78명. 둘이 결혼해서 하나도 못 낳는 OECD의 최저. 자살률은 여러분 못 살겠다 대한민국. OECD 중에 최고로 높은 나라가 대한민국. 국제사회에서 약소국으로 비참한 대접을 받고 우리 다음 세대와 청년들은 못 살겠다고 다 포기하고 산다고 해서 여러분 N4 세대라고 그래요. 결혼도 연애도 다 포기했대요. 여러분, 지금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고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될 때입니다. 교회를 보세요. 교회. 한국교회와 세계교회를 보세요. 성도들과 여러분의 가정을 보시고 자녀들을 보세요. 그들이 믿음의 대를 이을 수 있겠는가? 구원받지 못한 여러분의 식구들, 이웃을 생각하면 여러분 지금 그렇게 우리가 태평스럽게 잠자고 있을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정신을 차려 기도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지금은 기도할 때예요. 주님이 언제 오실지 그날과 그때를 모름으로 기도로 여러분을 깨우세요. 긴장하고 살아야 됩니다. 마귀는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기도를 방해합니다. 근심, 걱정, 염려 이거 줘서 기도를 못하게, 쾌락, 취미생활 줘가지고 기도를 못하게 해요. 일을 너무 바쁘게 해요. 너무 바빠요. 그 다음에 사람이 너무 좋아. 사람 만나러 다니면서 기도를 못해요. 여러분 깨어나기를 바랍니다. 기도를 여러분 삶의 최고 절대 우선순위에 두고 기도로 깨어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 사명에 깨어있어야 돼요. 사명에. 한번 따라서 합니다. 사명에 깨어있자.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니까 집을 떠난 주인이 돌아와서 칭찬하는 종이 있어요. 칭찬하는 종. 45절에 나오는데 그 사람은요, 주인집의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주는 자라고 말하고 있어요.
주인이 이 청지기에게 집을 잘 관리하라고 먼 곳으로 갔는데 이 충성된 종은요, 주인이 있든 없든 일찍 오든 늦게 오든 상관없이 그 집을 잘 관리하고 그 집 사람들을 때에 따라서 양식을 나눠주고 집을 잘 돌아보며 주인이 맡겨주신 직분, 주인이 맡겨주신 사명과 책임을 성실하게 감당합니다. 주인이 언제 오더라도 기쁨으로 주인을 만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악한 종은요, 주인이 늦게 오겠지 하면서 술 먹고 놀면서 그 집 사람들을 때리고 악하고 맡겨준 사명을 감당하지 않았다라고 말해요. 여러분, 우리가 깨어나야 되는데 어디에 깨어나야 되느냐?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사명에서 깨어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직분이 있어요. 직분, 봉사가 있어요. 그 일에 깨어나야 돼요. 그 사명에 깨어나야 돼요. 우리 학생들 공부하는 일에 깨어나야 돼요. 공부하는. 여러분, 학생은 공부가 사명이야. 그래서 학생의 학자가 배울 학자야. 배울 학자. 배우고 공부하는 사람이 학생. 여러분, 우리 목자는요, 양떼를 잘 치는 게 목자예요. 목자. 그 사명에 깨어나야 돼요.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은 이렇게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에 깨어있는 사람, 충성하고 지혜롭게 그 사명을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요즘 여러분, 우리 교회에요, 다음 주 부활절 칸타타 연습을 위해서요, 한 열댓 명의 우리 집사님들, 우리 청년들, 성도들이 수요일 날 예배 끝나고 토요일 날 오후에 모이고 주일 오후 예배 다 끝나고 여러분 가시면요, 여기서 연습을 하는데 제가 처음부터 봤거든요. 처음에는 진짜 웃겼어. 화음이 한 개도 안 맞아. 호산나 하는데 뭐 호산나인지 뭔지 다 모르겠더라고. 내가 속에서 막 웃었어. 내가 너무 웃겨가지고. 근데 지금은요, 다음 주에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얼마나 하나님께서요 은혜를 주셔가지고 반주자가 필요했거든요. 반주하면서 막 제 아내가 가르치면서 하려니까 너무 힘들어. 서울에 음악 전공한 피아니스트가 우리 교회를 위해서 특별히 반주를 녹음해가지고 보내줬어요. 할렐루야. 연습을 하는데요, 제가 이분들을 보면요, 막 코끝이 시릴 만큼 감동적이야. 3시간씩 앉아가지고 그 바쁜 시간에 우리 집사님들 병원에서 일 끝나고 와가지고요, 다 앉아서 막 찬양을 하는데요, 제가 뒤에서 또 옆에서 보면 얼마나 감동이 되는지 몰라요. 하나님이 맡겨주신 찬양의 사명에 충성하는 거예요. 사명에 충성, 헌신하는 자들, 주님 다시 오실 때는 이렇게 준비하는 거예요.
주방에서 우리 집사님들이요, 구슬땀을 흘려가면서 토요일 날 또 주일 오전에 시간을 내서 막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음식을 준비하고 정리하고 또 설거지하고 청소하는 분들을 보면요, 얼마나 감사합니다. 우리 가족을 먹이는 마음으로 헌신할 때 그 모습을 보면 목사가 이렇게 기쁜데 하나님이 보시면 얼마나 감격스러우시겠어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사명에 더 깨우세요. 하나님의 사명은 그렇게 기쁨으로 깨어서 감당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영광을 위해, 복음을 위해, 교회를 위해, 영혼 구원을 위해서 한 번뿐인 내 인생을 한번 멋지게 헌신하고 그 사명에 충성하는 우리 주비전교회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일부터 새벽 우리 이른비 기도회 있어요. 한번 여러분 나와보세요. 저는 새벽마다 부흥회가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이번 금요일날 십자가 기도회 여러분 나오세요. 10시, 화요일 10시에 여러분 중보기도팀, 비전전도단 이 사명을 깨워서 함께 동참할 때 주님이 언제 오셔도 기쁨으로 우리 재림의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사명을 깨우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는요, 거룩함에 깨어 있어야 돼요. 한번 따라서 합시다. 거룩함에 깨어있자. 여러분, 오늘 이 24장, 마태복음 24장과 연결되어서 같은 문맥이 쭉 연결되는데요. 25장으로 가면 예수님 재림의 때에 있을 일을 또 비유로 말씀하는데요. 천국이 뭐와 같으냐 하니까 신랑을 맞으러 간 열 처녀와 같다 그래요. 여러분, 재림의 때는요, 신랑 되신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때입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신부인 거예요. 신부. 그래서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시면 온 교회가 만나 어린 양 혼인잔치가 열려져. 예수님의 신부된 교회는 신랑이신 예수님 앞에 거룩해야 돼요. 거룩. 여러분, 어제 토요일 날 우리 교회 김순 권사님 둘째 아들 우리 최종원 형제가 결혼했어. 결혼. 우리 강보의 자매랑 결혼했는데 오늘 왔어. 우리 신랑 신부 왔어요. 한번 얼굴 한번 봅시다. 자, 아유, 여기 저기 탁 있죠. 근데 여러분, 제가 주례했잖아요. 근데 여러분하고 저하고 각도가 달라. 시선이 달라. 저는 이 두 사람을 아주 가까이서 앉아 계신 여러분들을 봤고, 여러분들은 이 앞을 봤는데요. 여러분이 못 본 걸 저는 하나 봤어요.
이 라이트가 뒤쪽에서 두 사람을 비추면서 저에게 딱 오니까요, 가까이서 라이트가 비친 이 두 사람을 보는데 얼마나 예쁘고 얼마나 깨끗한지 너무너무 예뻐 보였어요. 종원이가 보혜자매를 보는 눈에서 막 뭐가 떨어지더라고요. 막 꿀 떨어져요, 꿀! 내가 찍어 먹을 뻔했어. 막 꿀이 막 줄줄 떨어지네. 야. 신부가 아름답고 순결하고 너무 예쁘고 귀해서 그랬을 것 아니겠어요? 앞으로 바라기는 우리 종원 형제하고 보혜자매는 우리 교회 예배 절대 빠지면 안 돼. 앞으로 계속 주일마다 예배 잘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말고 저기가 아멘해야지. 보혜자매, 종원 형제, 우리 주비전교회 모든 성도들의 기도를 받고 결혼했는데 앞으로 신앙생활 잘하고 주일마다 예배 잘 드리기를 축원합니다. 네, 아 좋아요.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고 많이 기도해 주세요. 여러분, 결혼식에 신부가 준비해야 될 제일 귀중한 혼수가 뭘까요? 그것은요, 거룩함이에요. 거룩함. 순결함이에요. 신랑 되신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데요, 하나님의 신부인 교회가 준비할 게 뭐냐면요, 헌금을 많이 쌓아놓고 좋은 예배당 지었다고 시스템 빵빵하게 만든 이거 가지고 예수님께 드리는 거, 이거 준비하는 게 아니고요, 교회가 다시 오실 신랑 되신 예수님을 기다리고 기다리면서 거룩하고 고난 속에서도 복음 위에 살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순종하면서 주님 뜻대로 살았습니다. 주님 거룩함을 지킨 교회로 섰습니다. 이렇게 주님을 맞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보혈로 이미 씻음받아 주홍 같은 우리 죄가 눈과 같이 희어졌고 진홍 같은 우리 죄가 양털같이 희게 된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매일매일 성령 충만하여 거룩한 옷을 입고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는 성도입니다. 성도. 거룩한 무리예요. 아무리 좋아도 세상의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 생의 자랑을 따라 세상 가지 말고 친구들 따라가지 말고 여러분, 우리 영혼을 세상의 맘몬, 돈에게 팔지 말고 우상으로 더럽히면 안 됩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거짓말하고 사기치고 죄짓고 살면 안 돼요. 항상 진실하고 정직하고 예수님 앞에 거룩한 신부로 살아가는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예수님 곧 오십니다. 주님 오시는 이때를 기다리며 여러분 우리 기도에 깨어있기를 축원합니다. 사명에 깨어있읍시다. 그리고 거룩함에 깨어있는 우리 주비전교회 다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 우리 주님의 거룩한 성찬, 주님의 살과 피를 상징하는 귀한 성찬 앞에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억하며 우리가 깨어있기를 원합니다. 기도에 깨어있게 하시고 사명에 깨어있게 하여 주시고 거룩함에 깨어있는 우리 주비전교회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